친구집 놀러갈 때 빈손으로 가긴 뭐하고 거창한 선물은 부담스럽다면 5만원 이하로 센스있게 준비하는 선물 첫 번째, 포장부터 너무 기대되죠? 리이제 브랜드의 테이블웨어를 구매했는데 배송 중에 절대 깨질 수 없을 것처럼 완벽히 포장되어 있었어요. 리이제의 디자인 중에 원단의 주름을 세라믹으로 구현한 플리츠 시리즈가 너무 예뻐서 골라봤어요. 총 3가지 색상인데 저는 섹시한 느낌도 나는 블랙 컬러에 매료돼서 더스트 블랙으로 구매해봤어요. 귀여운 메시지 카드도 함께 주네요. 플리츠 원단이 접시 위에 내려앉은 것 같죠? 음식 컬러가 확 돋보이는 노란 음식도 잘 어울리고 레드 컬러와의 조화는 파티 느낌도 나요. 분위기도 잡히면서 절로 시크한 사람이 된 것 같은 기분이에요. 디자인이 감각적이라 액세서리 보관용으로도 예쁘고 존재만으로도 아름다워서 예술작품을 선물한 것 같아요. 전자레인지, 오븐, 식기세척기에도 모두 사용 가능하니까 걱정할 필요 없이 선물하세요. 흔하지 않고 화사하게 예쁜 화병 발견해서 바로 데려왔어요. 일본 브랜드 헌트나인에는 감각적이고 독특한 디자인의 아이템이 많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베니스의 도시 풍경 같은 다양한 색상을 사용한 발렌테 시리즈의 화병이 있는데요. 저는 하늘색 컬러의 토르소라는 제품으로 구매해봤어요. 쌀쌀한 날씨엔 어두운 컬러도 너무 예쁘겠지만 봄, 여름엔 화사하고 밝은 거 찾게 되더라고요. 선물할 때 화병만 주는 것보다 꽃도 함께 주면 훨씬 센스 있겠죠? 이런 하늘색 컬러 하나 두는 것만으로도 집안에 생기가 돌고 포인트가 돼요. 물병처럼 생겨서 화분에 물 줄 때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포장부터 트렌디하고 너무 귀엽죠? 커피나 티 선물이 좀 뻔하고 지겹다면 이건 어떠세요? 카페에서나 마실 수 있던 음료를 물이나 우유에 간편하게 타 마시는 액상 스틱이에요. 실제로 전국의 여러 카페에서 음료를 만들 때 만월의 베이스를 사용한대요. 세 가지 맛을 고를 수 있는 패키지로 사려는데 먹고 싶은 맛이 너무 많아서 결정하기 힘든 거예요. 그래서 연남동에 있는 만월의 매장에 직접 다녀왔어요. 직원분이 이것저것 엄청 많이 맛보게 해주시는데 시음해보고 입맛에 맞았던 쑥, 홍백향차, 단호박 맛으로 골랐어요. 컵에 우유를 따르고 액상 스틱을 넣은 뒤 저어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가루가 아니라서 찬 우유에도 잘 녹기 때문에 집에서도 정말 손쉽게 만들 수 있어요. 단호박은 달콤 고소하고 녹진해서 스프 같은 느낌도 나고 홍백향차는 생각도 안 했다가 시음해보고 완전 반해서 사왔어요. 물이나 탄산수에 타서 마시면 너무 상큼하고 위스키에 섞은 하이볼도 진짜 맛있더라고요. 저는 소주에 타서 마셔보려고요. 이거 완전 강추! 디저트랑 함께 선물해도 좋을 것 같고 친구네 홈카페를 더욱더 풍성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 거예요. 두루마리 휴지 그냥 이렇게 둘 수도 있지만 더 예쁘게 만들어줄 휴지 케이스는 어떠세요? 컬러풀한 스틸 소재라 밝고 경쾌한 느낌이에요. 세 가지 컬러 모두 너무 튀지도 않으면서 인테리어에 자연스럽게 포인트를 줘요. 두루마리 휴지에 심지를 빼내고 안쪽 휴지를 뽑아 뚜껑의 홀에 통과시켜주면 되는데요. 휴지에 먼지가 쌓이는 것을 막아주고 식탁 위에 떨어진 물이 휴지에 스며들 일도 없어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뻔한 휴지 선물인 척 하다가 요거 같이 주면 위트 있는 선물이 되겠죠? 휴지는 매일 사용하니까 쓸 때마다 매일 내 생각 날 거예요.